할렐루야. 박원철 목사와 함께하는 새벽입니다. 오늘은 주일이네요. 어, 각자 섬기시는 교회에서 어, 예배를 통해 주님이 주시는 커다란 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누가복음 육 장인데요. 어제 읽은 본문입니다. 이십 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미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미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어, 어제는 이제 진짜 복, 참복은 어떤 것이냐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은 지금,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고 지금 우는 자 복이 있다. 지금이 지금. 어, 은혜의 현재형이고 복의 현재형이에요. 어, 천국의 은혜는 시제로 봤을 때, tense로 봤을 때 과거가 아니고 미래가 아니고 지금이에요. 하나님의 현존, 하나님의 presence는 eternal presence예요. 영원한 현재야. 그러니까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이고 지금 하나님이 미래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언제나 영원한 현재야. 영원한 현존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무슨 말인지? 네. 그 말을 쉽게 이야기하면 구약 성경에 과거에 역사하시고 기적을 행하고 창조하시고 하던 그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내 부모를 사랑하시고 내 민족을 사랑하고 믿음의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호의를 베푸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now 똑같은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변했다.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방법이 바뀌었다. No no. 다 거짓말이에요. 그런 말 믿지 마세요. 하나님은 영원히 현재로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영원한 현존. 아멘. 네, 이것만 외워도 굉장히 유식한 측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laughs> 영원한 현재야 그분은. 그래서 그 기도의 응답, 과거의 응답이 지금의 응답이고 또 미래의 응답이야. 과거의 그 약속이 지금의 약속이고 또 미래의 약속이야. 신학자들이 얼마나 재밌냐면 머리에 뭐 글귀나 읽었다고 하는 우스꽝스러운 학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건 과거라는 거야. 과거에는 그런 방식으로 했다는 거야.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아니 그럼 하나님이 계절 따라 옷을 갈아입는다는 이야기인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거 우리가 불안해서 어떻게 믿어요? 예? 진리는 변하지 않아야 하고 하나님의 성품이 안 변해야 우리가 믿음직스러운 거지. 아니 시를 따라 변하고 막 칠락팔락 변덕이 심하시다. 그거 못 믿죠 우리가. 진실성이 없는데 어떻게 믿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십일 세기 과학 문명이 막 첨단을 달려가는 이러한 때 인간을 복제하고 뭐 오만 가지 유전자 막 변형이 오고 하는 이러한 때에 트랜스젠더가 오고, 예? 기적을 안 믿는 거야. 그건, 그건 과거에 막 그랬다는 거지. 과거의 방식이라는 거죠. 세상에 이런 엉뚱한 논리가 어디 있어요. 성령은 예수님이 가셔서 보내신 또 다른 보혜사야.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성령, 예수님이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우리한테 지금. 그럼 성경을 다 뜯어 고쳐야지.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했는데 그게 그러면 어떤 일정 기간 동안에만 그랬냐 이거야. 아니 그럼 성경이 일정 기간에만 한정된 책이지. 아니에요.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렇게 뭐, 어? 중세 때 다르고 현대가 다르고 고대가 다르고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면 성경을 기록하지 말아야지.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도 영원토록 변함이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네? 그런 지금이야. 과거에 은혜 받은 걸 자꾸 우려먹으면 안 돼. 왕년이 어땠다. 왕년이 근사한 사람 치고 금년이 신통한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왜 자꾸 과거 얘기를 하냐. 과거의 은혜, 과거의 구원, 과거의 능력을 행한 거, 뭐 과거에 무슨 일을 사람들이 무슨 간증을 하면 죄다 과거 얘기만 하네. 오늘의 은혜가 없고 오늘의 간증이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의 이야기, 오늘 살아 숨쉬는 이야기, 오늘 받은 은혜, 오늘 주님과의 관계, 오늘 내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 오늘 내가 어떻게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오늘 내가 어떻게 눈물을 흘리는지, 오늘 내가 어떻게 찬송을 부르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을 붙들고 있는지, 오늘의 이야기. <clears throat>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이야, now. 아우, 좀 누가는 마태하고 조금 보는 각도를 달리해서 산상수훈을 어, remodify 했어요. 예. 굉장히 아주 의미 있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지금이라는 말을 강조하면서. 예? <clears throat> 오늘의 은혜, 오늘의 간증, 오늘의 이야기가 있냐는 거지. 그런 마음이 있냐는, 그럼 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의 은혜 알고 그 주님과의 날마다 어, 현재 진행형으로 그분과 사귐을 계속 진하게 맺어나가는 이게 진짜 복이라는 거지. 아멘이죠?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은혜의 마음이 부드러워야 돼요. 은혜를 사모해야 하고 은혜에 대해서 마음이 부드러워야 돼. 그래야 현재 진행형으로 가요. 어? 과거에 받은 은혜가 소중한데 과거만 있고 오늘이 없는 건 불행한 거예요. 아니요. 오늘 간증이 많아야 돼요. 오늘의 간증이. 오늘의 복이 많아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할렐루야. 저도 이제 내일 <clears throat> 아, 오늘 줄 또 어, 어느 교회 설교 부탁을 받고 설교를 하게 됐어요. 뭐 얼마든지 과거에 했던 설교 제가 또 우려먹을 수 있어요. 근데 물론 그래도 새롭게 마음으로 준비하고 또 다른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어, 제가 성경을 얼마 전에 읽다가 어, 깨달아진 것을 나누기로 했어요. <clears throat> 어, 그것은 저 자신에 대한 도전이고 저 자신이 타성에 젖지 않기 위한 방편이에요. 오늘의, 오늘의 말씀, 내가 주님하고 말씀으로 교제하는 오늘의 것이 있어야 되잖아. 오늘. 예? 그래서 오늘의 걸 선택한 거예요. 어, 그게 난 또 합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이십이 절 보면 인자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고 악한 놈들이라고 해서 너를 버릴 때는 복이 있으니까 춤추고 뛰놀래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하나 잘못 가르치는 게 있어요. 교회에서. 우리가 착한 일을 하고 살며, 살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말씀대로 살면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어, 그런 가르침을 아주 정당하게 말하고 있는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하겠죠. 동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모욕을 당하고 창피를 당하고 욕, 욕, 욕을 얻어먹고 관계가 끊어지는 경우도 허다해요. 그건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신앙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음을 지키려고 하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신앙생활 설렁설렁하고요. 믿음생활 설렁설렁 해보세요. 친구 안 떨어져요. 예. 도박하는 친구, 술하는 친구, 놀 좋아하는 친구 옆에 다 붙어 있어요. 그냥. <clears throat> 관계 깨지는 게 무서워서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사람들도 꽤 돼요. 다 가지려고 그래. 다. 얼마나 욕심이 많아요. 버리진 않고 가지기만 하고 싶어하는 거지. 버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예? 주님을 위해서 뭐 우리가 뭘 희생을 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자면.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어도 주변이 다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착각이에요. 아니요. 믿음 때문에 미움 받을 수 있어요. 미움, 믿음 때문에 관계가 절단될 수 있어요. 오래된 관계 깨질 수 있어요. 얼마든지, 예, 얼마든지 깨져요. 가는 길이 다르고 추구하는 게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삶의 방식이 다른데 어떻게 같이 가요? 끊어질 수밖에 없는 거지. 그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복이 있다잖아, 그런 게. 그걸 아쉬워하고 그걸 잘못됐다고 말하면 안 돼요. 아니, 아니에요. 내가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 아무리 잘 믿어도 모든 사람이 여러분이나 날 다 좋아하지 않아요. 그거 착각이에요. 좋아하지 않아요. 악에 가담하지 않고 불의에 가담하지 않고 뇌물에 가담하지 않고 더러운 일에 가담하지 않고, 응? 그걸 원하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좋아해요? 좋아할 수 없는 거예요. 또 그런 관계에 있을 때 기도를 쭉 하면 상황을 반전시켜 주시거나 뭐 우리에게 뭐 응답을 내리신다. 아니요. 안 그런 경우도 허다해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그 이상하게 믿고 맹종에 빠지면 안 돼. 관계 회복 안 시켜줄 때 많아요. 거기서 건져내시느라고. 에? 그리고 그런 관계가 회복돼야만 또 뭐 좋은 신앙이다라고 말하는데 그것도 거짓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되. 할렐루야. 자, 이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어, 뭐 에이, 주님을 위해서라고 말하면 너무 거창하다 솔직히. 그렇죠? 좀 얼굴이 간지럽죠. 우리가 뭐 얼마나 했다고. 내 믿음을 위해서 그냥. 예. <clears throat> 내 믿음을 위해서, 내 온전한 신앙의 삶을 위해서, 또 주님과 더 아름다운 동행을 위해서 주님 뜻을 그래도 내 삶에서 이루어 보겠다고 살면서 당하는 이런 일들이 오면 이 땅에서는 그런 대접을 받았지만 나는 기억하고 있다. 나는 나는 기억한다는 거야. 내가 응답은 하지 않았더라도 네가 원하는 방식의 응답은 내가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낭망하지 말라는 거야. 나는 기억하고 있다, 그 일을. 나는 네가 했던 결단을 기억하고 네가 했던 삶의 방식을 기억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라. 아멘이세요? 예. 주님이 기억하는 거하고 응답하시는 건 다른 이야기예요. 우리는 그냥 기도하면 다 응답을 받아야 된다라고 막 우겨대잖아. 기도 응답 안 되면 주님이 기억을 안 하신 거예요? 아니요.
무서운 질병에 들려도 기도하는데 그냥 천국 가요. 병이 안 나는 데도 있어요. 그럼 주님이 기억을 안 하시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주님 기억하고 있어요. 우리의 눈물, 우리의 한숨, 우리의 고통, 우리의 주름살, 우리의 그 모든 울부짖음을 주님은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았으니까. 근데 그게 응답해 주시는 거하고는 다른 이야기예요. <laughs> 아멘이세요? 예. 하늘에서 상이 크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야기는 끝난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and가 있어. 이엔디 끝. 또 다른 and가 있어. 에이엔디. 그리고 우리는 이엔디가 아니에요. 그 and가 아니에요. 에이엔디의 and예요. 여기서 그렇게 하다 죽었어. 그리고 저기에서 상이 크다는 거지. 근데 그걸 안 믿는 사람들은 이엔디로 끝나요. 너무 허무해. 엉망진창이야 삶이. 더 저기서 받을 게 없어. 중요한 거예요. 이엔디와 에이엔디는 달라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크대. 할렐루야. 누가 그러더라고요. 하늘에 무슨 상이 있고 말이야. 뭐 하나님이 이렇게 격차를 두고 주냐는 거야. 이거 다 비유래요. 하여튼 자기 믿고 싶은 대로 믿어. 어? 성경대로 믿으면 쉬운데, 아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천국은 죄와 저주가 없어지기 때문에 질투라든지 막 자격지심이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러나 차등이 있어요. 달라요 다. 하늘의 영광이 다르고 해의 영광이 다르고 별, 별의 영광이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달라요. 상급이 있어요. 우리가 선악간에 행한 대로 주님이 갚아주세요. 상이 크대. 예수의 이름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잘라내고 아프게 하고 상이 크답니다. 하늘에 가면 내가 버린 것만큼, 내가 지킨 것만큼 하나님이 주실 상이 큽니다. 여러분 소망합시다. 기대합시다. 구차한 삶을 살지 말고 믿음으로 우리 자신을 지켜나가는 아, 그런 좀 자존심이 있는, 영적 자존심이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삽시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상이 있다고 하셨으니 믿습니다. 그것을 바라봅니다. 그것 때문에 견뎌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and의 삶을 삽니다. 주님, 끝난 것이 아니라 그리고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 그저 영광 돌립니다. 오늘의 은혜, 오늘의 상급, 오늘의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참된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